간단하고 맛있는 양파 요리예요. 양파는 동그랗게 링으로 잘라주는데 두께는 일 센티미터고요. 속을 이렇게 빼준 다음 전분가루를 골고루 입혀줘요. 빼놓은 양파 짜투리는 다져준 다음 홍고추는 씨 빼서 잘게 썰고 부추도 마찬가지로 준비해놔요. 이제 참치캔 하나 반반씩 나눠 담고 홍고추와 부추도 따로 넣어줘요. 다진 양파랑 계란 두 개씩 넣어 소금 간해서 섞어주면 준비는 다 됐어요. 이렇게 따로따로 안 하고 한꺼번에 다 섞어서 해도 상관은 없어요. 불세기는 약불로 해서 기름 두른 팬에 양파링 올리고 가운데에 참치 계란물 넣어 앞뒤 노릇하게 구워줘요. 속재료는 취향껏 참치 말고 스팸이나 새우살로 바꿔줘도 돼요. 아삭하고 달큰한 양파링 속에 고소한 참치 계란이 가득한 양파링전. 재료도 간단하고 쉬워서 만들 때도 재밌는 양파링전 추천할게요.